동시에 저는 이번에 지방 교육 현장을 다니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. 국립대병원 포함해서 대학 법인의 노동이사제를 도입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국립대병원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사장 한 명에다 이사 11명, 총 12명으로 돼 있는데 보니까 해당 병원장, 의대 학장, 치과병원, 예를 들면 기재부, 교육부, 복지부 이런 관계자들 그리고 해당 지역의 부단체장이 당연직으로 들어왔는데 실제로 예를 들면 그 대학병원의 주요 구성원인 노동자리가 예를 들면 간호사라든지 노동자를 대표하는 분들이 들어가 있는 데는 한 군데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들이 관련된 법령에 대한 고민을 하겠지만 우리 그 총장님이랑 병원장님 제 생각 어떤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.
그거는 법률적으로 판단을 해주시고요. 지금 규정상에서는 그렇게 하게 돼 있지 않기 때문에
법률적으로 정해져 있긴 하지만 앞으로 병원의 경영의 투명성 제고 또 공공기관의 역할 강화 등을 종합적으로 노동이사제를 도입함으로써 좀 더 강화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원내 의견을 좀 적극적으로 청취하도록 하겠습니다.
구성원간에 좀 논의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한번 하겠습니다.
네, 강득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